One day, one lesson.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십일 회 메이저 라인 스물한 번째 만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좀 약간 많이 요즘 재즈에서 많이 쓰는 사운드. 자, 메이, 저희가 이제 메이저 라인을 하고 있는데 되게 많은 재즈 뮤지션들이 이 C를, 메이저 스케일을 Ionian으로 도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렇게 보는데 Lydian이라는 사운드가 있어요. 그건 뭐냐? 도레, 미, 파가 아니라 도레, 미, 파샵 해가지고 사도를 반음 올리는 거. 도레, 미, 파샵 이런 느낌을 내주는 그런 사운드를 많이 활용합니다. 그래서 제가 sharp eleven 사운드가 들어간 라인을 몇 개 여러분과 앞으로 해보려고 해요. <clears throat> 그러면 파샵 느낌이 강조돼야겠죠. 파샵 느낌에 메이저 느낌이 같이 섞여 있는 느낌. 그래서 약간 tricky한 라인을 해볼게요. 이렇게 줄을 좀 뛰면서 활용할 수 있는 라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요거, 이거 도, 미, 시, 그리고 라, 파샵, 미, 그리고 레, 시, 라, 그리고 솔, 미, 레. 이거를 재밌게 엮어보는 거죠. 그래서 자, sharp eleven starboard one, two, three, 음, 음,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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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이런 식으로, 예, 되게 특이한 라인 나오죠. 속도를 좀 올려볼게요. 원, 투, 쓰리, 음, 음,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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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네, 여기 파샵이 들어감으로써 해가지고 sharp eleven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살짝 더 빠르게 원, 투, 쓰리, 음, 음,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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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이런 식으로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도부터 음, 도, 미, 시, 라, 파샵, 라, 미, 레, 시, 레, 라, 솔, 미, 레 이런 식이 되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한 번 더. 원, 투, 음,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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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자, 키 옮기면 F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음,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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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B 플랫도 마찬가지 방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sharp eleven 사운드를 알게 되실 겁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감사합니다.